저는 규리공주입니다.
양심이 없네요.
안녕, 나는 규리 형아 같지만 알고 보면 규리공주.
규리 언니다.
규리 언니다. 규리야.
아니야, 나는 원래 전자기기 같은 거 안 써, 나는. 그 언니가 내가 근데 이거 할 때마다 책 읽어. 맞아, 싫어. 멀미날 것 같아. 언니가 이때까지 개그 중에서 제일 웃겼어. 진짜. 너무 재밌다.
전자기기 쓰지 마! 전자기기 쓰지 마!
맞출 자신 있는 사람.
규리 언니! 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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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미!
세로미!
소울푸드!
어? 고구마?
세로미!
세로미!
소울푸드!
소금 부채?
세로미가!
세로미가!
자주!
자주!
먹는 거!
먹는 거 뭐 있지?
떡!
파프리카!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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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흑임자!
떡!
패스!
장규리!
뭐야? 장규리! 장규리! 장규리라 그랬어!
그러면은 걸 크러쉬 보여주면 인정해줄게.
좋아요. 걸 크러쉬를 보여주면 인정하는 거 어때요? 하나, 둘, 셋.
어머, 너무 치명적이야! 너무 치명적이야! 너무 치명적이야!
조용히 해.
아, 여기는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조용히 해. 아.
여기는 조금.
안녕. 나는 장규리라고 하고.
내 애완견이야.
저거 뭐야? 야, 진짜 깜짝 놀랐어.
저거 뭐야?
어디 어디?
이게 뭐야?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잘해. 아주 야무져.
오!
너 이따 어떻게 하나
쫄보, 쫄보. 나는 오늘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아니. <laughs> 해야지, 마음껏.
아, 내가 이것만큼은 어디 가서도 안 진다. 음색 대 눈웃음.
눈웃음?
눈웃음? 귀마개 하나만 혹시 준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직도 멤버들 텐션이 적응이 안 될 때가 있다.
네.
아, 적응을 했나봐요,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언니, 거짓말해. 사실 좋으면서.
네.
진짜 사나이 프로그램이 돌아온다면 내가 레전드를 찍을 자신이 있다.
네.
앞에 있는 선배님들 다 제끼고 나 장규리가 정말 레전드를 찍을 자신이 있다.
잘해, 아주. 그럼 나가면 해야지, 그렇게.
오, 그 선배가 누구든.
아니, 잠깐만.
아이, 뭐가 진실인겨?
선배님들 다 존경하고요. 제가 따라하기는 아직 너무 부족한가 봐요.
한 분이 게스트가 더 계세요. 장나인이십니다.
아, 야, 프로미스 나인의 라이벌인가 또? 라이벌이 누구죠?
레드벨벳 선배님.
자, 라이벌이 아이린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자신감 장규리. 과연 그녀가 올 것인가?
선배님들 다 존경하고요. 제가 따라하기는 아직 너무 부족한가 봐요.
4.
사장님께 바칩니다.
오, 역시.
과레침.
아, 맞아요! 상품이 일단 눈에 보이는 건 샤인머스켓인 거죠. 와, 먹고 싶어! 저거 말고도 저거 뭐예요? 아이스크림. 고기. 근데 양이 왜
내가 올해 본 장규리 중에 제일 진심이었어. 잠시만 타임. 언니, 내가 먹을 거 보고 흥분하지 말라. 나 진짜.
규리야.
진짜 나 때릴 뻔했어. 손 올라왔어, 규리야.
사랑해, 착.
그치? 버거하는 거야. 해야 돼. 빨리.
가위바위보 제작팀한테 연속 3번 이기기.
연속이에요. 연속.
내가 이겨야 되는 거예요?
어. 3번 이기기? 아, 나 가위바위보 못하는 게 어렵게 한다.
가위바위보.
탈락! 탈락.
무도 좀 발라서.
다양한 조합으로 먹을 수가 있어요.
와, 그러니까요. 다양하게 먹을 수 있네요.
제가 봤을 때 딱 베스트 조합이 이 수육이랑 명란젓이랑
수육, 두부, 명란.
그렇지, 그렇지.
그 맛이 딱 이거예요.
그러면은?
닭발?
뭐야?
이거.
이게 뭐지? 그게 뭐야?
이거 뭔지 모르세요?
닭발?
뭐지?
아, 닭발? 족발?
사장님 이거 모르세요? 요즘 엄청 유행하는 거잖아요.
아, 삼합.
아, 삼합?
아, 삼합.
뭐야?
와우.
아, 와우, 와우.
와우.
아, 와우, 와우.
이게 감탄사야?
젓가락 게임 하는
아무도 몰랐어요, 저희. 아무도 와우.
와우.
와우. W. 와우.
모르셨어요?
이거, 해야 되나? 돼지국밥을 먹고 나니까
와우. 와우.
향이라든지 이런 게 다를 거야.
네.
어때?
새우젓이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네.
새우젓이.
와, 진짜 맛있다.
아, 다시 해볼게요, 찐이. 아, 진짜 맛있다.
시원하잖아.
네. 시원해.
어때? 오늘 또 달릴 수 있겠어?
끝나고 달리러 가야겠다. 한데 그 안에 상큼함이 있어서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은 맛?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은 맛?
아유, 맛있겠다.
여기는 뮤비 촬영 현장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풀 세팅을 했는데 모두들 기대하시라. 색다르게 변신한 푸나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래요? 아, 그냥 네. 맞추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 뭔지 알지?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돼. 어?
그쪽 취향 아니에요. 이쁘게 나오시더라고요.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스태프분들은 전체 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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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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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low, no, I'm feeling, I'm feeling, yeah, yeah. 예쁜 규리 얼굴 보고 가세요. 블라바.
규리야, 응? 와, 오늘 약간 귤리아나 그란데 아니야? 귤리아나 그란데 씨. <laughs> 자, 다시.
다시?
자, 테이크 들어갑니다.
네.
귤리아나 그란데 씨.
네?
오늘 플로버, 난리 나겠는데? 귤리스마. 귤리스마.
규리스마 한번 해봐.
자, 귤리스마 씨.
네? 네?
<laughs> 아니에요, 그렇게 보면 귤리스마라니까.
아니야?
자, 시작. 귤리스마 씨.
네?
그래, 이렇게 해야지. <laughs> 짠.
언니 여기 가자. 아, 좀만 더 하자.
똑같네. 잘한다.
아, 규련이 진짜 잘
역시 연기를 아주 잘해.
Feel good! 나나나나. 나나나나 이렇게.
땅돌로 통수를 그냥 빡! 여태 기절했을게요.
그냥 본대로 할게요, 저.
난 몰라. 나 앞에서 하는데.
아, 원래 원장님이 앞에 계시는 거잖아요.
웃기지 마.
<laughs> 웃기지 말라니, 원장님.
야, 그건 그림이 웃겨. 원장이 지금 앞에서 뒤에서 따라하는 것만 해도. 그건 재미없어.
이거 원장님이 만드신 걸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우리 원래 무용 선생이 있어.
아, 저희 병원에요?
병원에.
감사합니다.
언제부터였는지 텅 빈 맘 너는 알까. 혼자 남겨진 이 기분 설명하려 할수록 답답해져. 난 자꾸 보이는 내게로 닿고 싶을 뿐. 기다리면 와줄까 했던 내 소원을 태워 달려가는 내 맘 알까. 잠깐만 날 바라봐줘. 널 따라가고 있어. 난 온 힘을 다해 비출게. 잠깐만 날 지켜봐줘. 우리 사이 변하지 않게 거기 그대로 with me. I will keep your night.